반갑습니다. 좋은주택입니다. 경기 광주 탄벌동에 위치한 조망권이 뛰어난 단독주택 소개하겠습니다. 사 층 구조의 창호에 진심을 다한 집입니다. 대지 면적 칠십팔 평에 육십 평의 실내 면적을 사 층 구조로 알차게 시공했습니다. 기반시설은 엘피지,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전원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으로 마을버스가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 경기 광주역, 광주 시내에 이동할 수 있고요. 이배재 터널이 가까워 성남, 위례 방면 출퇴근하기에도 괜찮은 곳입니다. 자차 오 분 내 탄벌동 인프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주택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주택 놀러 현인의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제 경기도 광주 탄벌동 쪽에 아주 좋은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한번 놀러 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용인 수지 쪽으로 제가 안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경기도 광주 쪽에 한번 집을 한번 안내 드리려 하니까요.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 바로 요 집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요, 대지 면적이 한 칠십팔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층 건물로 해가지고 실내 연면적은 한 육십 평 정도 되는데, 보시면요, 세 개 동이 나란히 남향 배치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저희 이 집의 포인트는 바로 사 층이라는 점하고요. 방 네 개, 욕실 네 개로 사사사입니다. 그러니까 방 사자로만 인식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린 바로 가운데 라인에 있는 집인데요. 아마 영상 속에 간혹 보-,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집이 라임스톤으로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단지의 도로도 충분히 나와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순수하게 땅만 칠십팔 평이고요. 건축은 이제 층에 열여섯 평씩 해가지고 육십 평 정도 되는 아주 어떻게 보면 작은 집이지만 알차게 만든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대문까지 다 설치 예정이니까 그런 거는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차는 두 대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외부 수도시설, 전기, 조명까지, 그리고 방범용 씨씨티비까지 편의시설은 잘 갖춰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아직은 이제 개별 정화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현관 쪽에 제가 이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보시면 좌측으로 이제 신발장이 다섯 칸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가 바로 우측에 있는데 두 칸입니다. 일, 이 층 그리고 삼, 사 층 일괄 소등 스위치이기 때문에 일, 이 층 뭐 나눠서 소등 가능하시니까요. 그 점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중문도 이제 강화유리로 해가지고 투명 유리로 아주 예쁘게 나온 게 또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바로 보시면은 이제 일 층인데요. 일 층에는 여기는 전용으로 따니까 등기 면적은 열여섯 평 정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실 주방으로 만드는 게 특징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폭이 되게 넓게 나와 있고 길이가 아주 충분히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집의 특징은 바로 우물형 천정의 노출 콘크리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주 천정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게 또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중 창호가 전면으로 해가지고 남향 배치로 되어 있어서 채광 전망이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 쪽인데요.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기역자식으로 나와 있는 가전제품들, 세탁기하고 건조기 들어가 있고 빌트인 냉장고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싱크대로 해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제 식탁 겸용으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식탁 공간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로 보시면은 이제 식기세척기, 그리고 전기쿠타 삼 구 후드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 싱크볼까지 다 완벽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 집은 또 이제 이렇게 외부 출입구까지 연결되는 그 통로가 있기 때문에, 출입문이 있기 때문에 뭐 외부 이동하시기 무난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잔디마당이 조그맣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 바로 야산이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뭐 조용한 전원주택의 환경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층 올라가기 전에 바로 이제 중문이 여기는 또 이제 층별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요. 요 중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 바로 이제 입구 쪽에 이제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은 보시면은 이제 아주 깔끔하게 지금 이제 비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로 창으로 해가지고 세로, 세로 거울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 환기창, 그리고 세면대 하부장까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보일러실이 따로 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일러 일 등급이 이제 시공되어 있고, 창고 조그맣게 지금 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벽체를 보시면 이제 강화유리로 이제 시공해 놔가지고 실내를 아주 넓게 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요 계단 난간들하고 벽체를 유심히 보시면은 유리로 해가지고 시공해 놨기 때문에 채광, 환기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폭도 한 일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통행하시 너무도 괜찮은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층을 안내하기 전에 보시면은 요 복도 창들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또 통창을 아니고 요 부분 창으로 해놨는데, 이거는 하자 같은 거 만약에 유리 깨지면은 시공하기 교체하기 편하게 지금 요런 식으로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계속해서 제가 이제 이 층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이 층 공간은 이 집은 다 안방 공간으로 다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완전히 안방 공간을 그냥 한 층에 다 시공했다 보니까 너무도 넓은 면적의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집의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땐 창호입니다. 이 층의 키포인트는 창호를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천정은 우드 패턴으로 포인트를 준 게 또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설치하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숨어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있는데요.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이제 붙박이장을 한쪽 다 설치해 놨고요. 제가 봤을 때는 화장대는 바로 이쪽으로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요 공간도 넓게 나와 있는 공간이니까 그거는 한번 현장에서 좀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반대편으로 쭉 보시면은 화장실이 너무도 예쁘고요. 그리고 또 기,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다 이제 방마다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한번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닫이 문으로 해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요건 것도 아주 포인트인 것 같고요. 계속해서 욕실인데 요 욕실, 욕실은 분리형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 단으로 좀 나눠졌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운데는 이제 그 세면 공간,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변기 공간으로 해가지고 환기창까지 비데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욕조 공간인데 코너 창으로 해가지고 아주 그 산 쪽으로 있는 채광, 그 전망들이 너무도 괜찮게 꾸며놓은 욕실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삼 층 공간인데요. 삼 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이제 펜스를 다 이제 강화유리로 다 시공해놨기 때문에 너무도 이제 채광, 환기, 그리고 이제 저 면적들이 괜찮은 편이고요. 역시나 삼 층도 이렇게 창호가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삼 층 공간인데요. 역시나 이제 벽체를 투명 유리로 했기 때문에 보시면은 실내를 되게 넓게 보인다는 그런 효과가 있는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이 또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은 강마루고요. 역시나 창호는 너무도 전면 창호로 해가지고 이중 창호로 아주 예쁘게 나오다 보니까 보시면 알겠죠. 채광하고 전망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복도식 구조다 보니까 공간 분리도 확실히 나왔고요. 지금 두 번째 방도 이제 무난한 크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짜, 약간은 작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창호들을 와이드 창호로 길게 쓰다 보니까 아주 전망이 너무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숨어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 이제 에어컨하고 붙박이장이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 공간도 괜찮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층에 이제 제가 이제 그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공용 욕실 보시면은 이제 오픈형 수납장, 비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이제 샤워 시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공간이 사 층인데요. 사 층도 뭐 시공 방법은 다 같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또 사 층은 또 사 층 나름대로 또 멋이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창호입니다. 창호가 너무 예쁘게 시공해 놨고, 그리고 보시면은 강화유리 난간으로 펜스를 시공하다 보니까 그냥 자, 작은 공간인데도 아주 넓게 나와 있는 그런 공법, 그 시공을 하신 것 같아서 면적이 되게 넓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마지막 공간이 이제 다락방 공간인데요. 이 방까지 합치면 방 네 개입니다. 제가 사사사라 그랬는데요. 사 층의 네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공간은 완전히 생활 공간으로 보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창호도 와이드 이중 창호로 시공해 놨고요. 환기창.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은 여기는 다 이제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방의 특징은 이렇게 이제 싱크대, 보조 싱크대가 있습니다. 보시면 싱크볼, 그리고 이제 인접수전까지 다 시공해 놨기 때문에 요 공간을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하신다 그래도 충분히 나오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네 번째 욕실인데요. 요 욕실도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삼 층과도 마찬가지 분리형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는 이제 세면대, 그리고 거울, 하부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좌측으로는 이제 욕조가 매립형 욕조로 해서 코너창이 또 이제 너무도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샤워 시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비데, 욕실 공간, 그러니까 비데 공간이 있는데요. 비데하고 스프링건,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은 이제 사 층의 베란다 공간인데요. 이 베란다도 너무도 예쁘게 제가 봤을 때 전망하고 채광이 너무도 괜찮습니다. 여기 남향집이다 보니까 강화유리로 해가지고 펜스 안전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도, 전기, 조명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여기는 이제 옥상 부분이 이제 그 계단이 없는데요. 태양광까지 설치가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이제 한번 현장에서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전망이 너무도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아주 구조랑 전망 그리고 창호가 너무도 괜찮은 집이니까요. 그거 이제 현장에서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전망 원하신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집은 어떻습니까? 사 층 구조로 방 네 개, 그리고 욕실 네 개로 나눈 사, 사, 사인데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작은 면적에 크게 알차게 만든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평상시 전망하고 그리고 또 알찬 구조로 원하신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건축주가 나름대로 철학으로 좀 만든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좋은 집을 보신다 그러면 좋은 주택은 늘 언제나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이제 도망가겠습니다. 또 좋은 집으로 한번 현인의 정팀장 한번 소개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